맛과 건강 두마리 토끼를 잡았다. 초록빛 반죽을 두들기며 특별한 빵을 만든다는 이곳.
한 35년 넘었죠? 네.
긴 세월 동안 옆을 지킨 아내와 함께 사람들의 배꼽시계를 울리는 부부.
싸고 저렴하고 맛있는 거 다 사다가 다 알아보고 비교해보고 이거 호일 하나까지도 다 진짜 그래가지고.
이들의 애정으로 탄생된 먹음직스러운 햄버거.
햄버거를 팔고 있는 햄버거의 왕 김영근입니다.
김화숙입니다. 그냥 옆에서 보조하는 사람입니다.
건강한 햄버거를 만들게 된 부부의 사연을 들어봅니다. 인천광역시 부평구. 주인공들을 만나러 간 빵집.
예쁜데요, 왜?
한눈에 봐도 먹음직스러운 빵들이 전시돼 있지만 이 중에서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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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것은 바로 햄버거라는데요.
햄버거 유명하죠. 다른 빵들은 이제 햄버거로 인해서 더불어서 파는 거죠.
초록빛 뿜어내는 햄버거, 정체가 궁금합니다. 일반 빵을 만드는 모습과 다름이 없는 주방. 이때 영근 씨의 특별한 비법이 더해지는데요.
얘가 이제 크로렐라예요.
건강식품으로 알려진 클로렐라를 빵 속으로?
또 특히 내가 또 몸도 좀 안 좋고 하니까 아, 이걸로 하자. 한번 해보자. 그래서 크로렐라를 구입을 해다가 처음에는 시행착오가 많았어요.
아픈 아내를 위한 빵에서 남녀노소 사랑받는 빵이 되기까지 참 실패도 많았지만 35년 경력의 제과 제빵 기술로 우뚝 섰다고 합니다.
일반 빵집을 하다가 이제 뭐 파리바게트 뚜레쥬르 한참 유행할 때 그때 이제 저희가 이제 제과점이 이게 장사가 안 되고 해가지고 문을 닫았어요.
반지하에 살면서 애가 대학생, 고등학생, 한 빚만 거의 한 1억 가까이 있었어요.
고난과 역경 속 부부를 일으켜준 클로렐라 버거 덕에 이제는 웃을 날만 가득하답니다.
처음에는 크로렐라 빵만 했어요. 다른 빵 안 하고 토스트, 크로렐라 빵을 만들어서 토스트를 하고 햄버거를 하고 크로렐라 빵만 한 거예요. 몇 가지만. 샌드위치 이런 것만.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오히려 손님들한테 반응이 좋았어요.
이게 이제 1차 발효가 끝난 거고요. 이제 성형을 해서 이제 2차 발효를 해야 돼.
매일 직접 반죽해 굽는 햄버거 빵은 1차로 실온에서 40분 정도 발효를 한 뒤 높은 온도에서 2차 발효를 거치는데요.
이 2차 발효는 얼마 정도 하는 건가요?
40분.
맛있는 한 끼를 위해 수고스러움도 마다하지 않는 부부. 클로렐라 햄버거로 핀 인생 덕에 빵에 대한 애정도 날로 갈수록 높아진답니다.
한번 돌려줘야 돼, 돌려. 안 빼는 게. 아, 잘 나오는데요?
칭찬일색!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빵들이 모습을 드러내고 햄버거에 들어갈 주문 제작한 패티가 익어갈 동안 아내는 햄버거를 만들 준비에 한창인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부부의 손길을 거치는 작업.
이거 덕분이죠. 이거 덕분에 제가 어쨌든 간에 마음의 평화도 얻고, 사람은 마음의 평화가 마음의 근심이 없어야만 제일 건강한 것 같아요.
그때 당시는 워낙 힘들어갖고요. 병원 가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병원에 가는 것보다는 그때는 사치였어, 사치, 우리한테는.
힘들었을 당시 부부의 끈끈한 사랑으로 탄생된 햄버거는 그들에게 건강은 물론 행복까지 안겨주었습니다. 이제는 넘쳐나는 행복을 손님들에게 나눠주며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다는데요.
이렇게 힘든 시기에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클로렐라 햄버거 속에 담긴 김영근, 김화숙 부부의 인생. 앞으로도 꽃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